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톨레레게 2024 3월 24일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분량은 내일기 23장에서 26장까지입니다. 23장에는 안식일법하고 열레비를, 일년에 계속 반복해서 지켜야 할 절기들 있죠. 그런 종교적 축제들을 위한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절기라는 건 해마다 반복해서 지키는 거잖아요. 근데 그 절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절기에 맞게 하나님 주신 은혜를 기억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종기, 이스라엘 종교력에서 제일 첫 번째 시작되는 절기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던 그 마지막 밤을 기념하는 절기죠. 그러니까 절기라는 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해마다 반복해서 그 절기를 기억하면서. 그 절기를 지키면서 그때 내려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거죠. 그러니까 신앙은 기억하는 거예요. 기억에 토대로 해서. 그때도 하나님이 그렇게, 과거에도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를 주셨다는 걸 기억하니까, 현재에도 또 앞으로 미래에도 하나님이 똑같이 은혜 주실 거라는 것이 믿게 되는 거죠. 이 역할을 하는 게 절기예요. 그래서 절기를 지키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강하게 명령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25장에 보면 안식년하고 신년이 나오죠. 7년째 되는 안식년, 신년은 이제 그 안식년이 7번 반복이 돼요 계속 된다음에 50년째 되는 해를 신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신년은 뭐냐 원 상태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원 그 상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나눠 주시죠. 이제 우리가 여수와 서에서 보게 될 거예요. 가나 땅을 정복하고 각 지파들마다 땅을 다 배분해 줍니다. 그러니까 평등한 상태죠. 저마다 다 땅을 가져요, 살아갈 수 있는 수단을 갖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것이 사랑하다 보면 별일이 생기잖아요. 빚 때문에 그 땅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있고 또 다른 이유 때문에 뺏긴 사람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게 계속 되다 보면 사회가 불평등이 심화되고 사회가 힘들어져요. 하나님이 꿈꾸던 사회는 그게 아니거든요. 정의가 그게 강물처럼 흐르는 사회. 에 그렇게 되려면, 하나님이 처음에 땅을 나눠주셨을 그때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이게 신년입니다 그러니까 신년이 되면, 50년째 신년이 되면, 땅을 빼앗기고 팔을 낳던 사람들도 땅을 다시 되찾게 돼요. 원주인으로 돌아가야 돼서, 다시 정의로운 세상이 다시 시작되게 만는 법, 이게 신년법인 것입니다. 그리고 26장에는 이제 상벌 규정이 나오죠. 그러면, 내 의견에서 이 많은 규정들이 나오는데, 그걸 지켜야 될거 아닙니까? 지키지 않으면 쓸모가 없죠. 그래서 상벌 규정이 나오는 겁니다. 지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상을 주시고, 지키지 않는 사람들에게 벌을 내리신다. 그리고 언약 준수, 언약을 지키도록 그들을 유도하는 거죠. 그게, 그게 축복과 저주를 말하고 있는 26장입니다. 자, 이것들 생각해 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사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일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 이니라 여세 동안은 일할 것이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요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이것이 너희가 그청한 때에 성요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 이니라 첫째 달열 나흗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달 열 다섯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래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첫 날에는 너희가 성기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너희는 이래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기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루시되 이스라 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 곡물을 거둘 때 너희 곡물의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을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일년 되고 흐뭇는 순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그소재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이 에바를 여호와께 드려 화재로 삼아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전제로는 포도주 사분의 일 흰을 쓸 것이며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이물을 가져오는 그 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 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안식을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곡 식단을 가 가져온 날부터 세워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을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 하파에 오십일을 계속하여 새 소재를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초소에서 십분의 이 에바로 만든 떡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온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는 또이 떡과 함께 일련된 흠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어린 수소 한 마리와 순종 두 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재와 그 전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순양수 하나로 속죄죄를 드리며 일년된 어린 순양 두 마리를 화목제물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첫 이삭의 떡과 함께 그두 마리 어린 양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서 요제를 삼을 것이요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이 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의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가처에서 대대를 지킬 영원한 규린니라 너희 땅에 곡물을 베 때에 반모퉁이까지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고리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곧그달 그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는 이 나팔을 불어 기념한 날이여 성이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일곱째 달 열은 날은 제죄이니 너희는 성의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하며 영악께 화제를 드리고 이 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니라이 날에 스스로 괴롭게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이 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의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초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이다 이는 너희가 쉴 안식일이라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하고 이달 아울에 날 저녁 곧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을 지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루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열 달셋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래 동안 지킬 것이요 첫 날에는 성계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이래 동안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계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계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 재물과 전제를 각각 그 날에 드릴지니 이는 여호와 안식일 위해 너희의 헌물 위해 너희의 모든 소원 제물 위해. 또 너희의 모든 지하원 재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너희가 토지 소상 거두기를 마치고는 일곱째 달 열다섯 날부터 일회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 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오첫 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료 나무 가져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신의 보들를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일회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매년 일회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일을 지킬지니라 너희는 일. 이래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이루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불을 켜기 위하여 감남을 찌어낸 순결한 기름을 니게로 가져오게 하여 계속해서 등잔 불을 켜 둘지며 아론은 회막 안 증거궤의 휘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잔 불을 정리할지니 이는 너희 대를 지킬 영원한 규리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순결한 등잔대 위에 등잔들을 항상 정리할지니라. 너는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떡 열두 개를 굽되 각 통이를 십분의 이에 바로 하여 여호와 앞 순결한 상 위에 두 줄로 한 줄에 여섯 채 진설하고 너는 또정결한 유양을 그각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 것이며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이 떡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리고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중 그에게 돌리는 것으로서 지극히 거룩함이니라 이는 영원한 규례이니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어머니가 이스라엘 여인이요 그의 아버지는 애굽사람인 어떤 사람이 나아가서 한 이스라엘 사람과 진영 중에서 싸우다가 그 이스라엘 여인의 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며 저주함으로 무리가 끌고 모세에게로 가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슬롬이시여 단지파 디브리의 딸이었더라 you <laughs> 그들이 그를 가두고 여호와의 명령을 기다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저주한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그것을 들은 모든 사람이 그들의 손을 그의 머리에 얹게 하고 온 회중의 돌로 그를 칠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하나님을 저주하면 죄를 담당할 것이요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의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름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사람을 쳐 죽인자는 반드시 죽. 것이오, 짐승을 쳐 죽인 자는 짐승으로 짐승을 갚을 것이며 사람이 만일 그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짐승을 죽인 자는 그것을 물어줄 것이오 사람을 죽인 자는 죽일지니 버류민에게든지 본투인에게든지 그 법을 통일하게 할 것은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 임인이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 그들이 그 저주한 잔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신의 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너는 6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6년 동안 그 포동을 갖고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일곱째 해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 계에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가갖지 말며 네가 거둔 후에 자라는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런 땅의 안식년 임이니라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네 남중과 네 여중과 네품꾼과 너와 함께 거려는 자들과 네 가축과 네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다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칠년이 일곱 번인지 안식년 일곱 번 동안 곧사십년이라 일곱째 달 열은 날은 속죄일이니 너는 뿔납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뿔납팔을 크게 불지며 너희는 오십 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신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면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오십 년째 해는 너희의 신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이는 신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밭에 소출을 먹으리라. 이 희년에는 너희가 각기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갈지니라 네 이웃에게 팔든지 네 이웃의 손에서 사거든 너희 각 사람은 그의 형제를 속이지 말라 그 희년 후에 연수를 따라서 너는 이웃에게서 살 것이요 그도 소출을 얻을 연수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인즉 연수가 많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많이 매기고 연수가 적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적게 매길지니 그, 그가 소출의 다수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이라 너희 각 사람은 자기 이웃을 속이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묘와 이니라 너희는 내 규리를 행하며 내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래야면 너희가 그 땅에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라. 땅은 그것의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소출이 3년 동안 쓰기에 촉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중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토지를 영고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고류민이여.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너희 기업이 온 땅에서 그 토지 물으기를 허락할 지니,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와서 그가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만일 그것을 물을 사람이 없고 자기가 부유하게 되어 물을 힘이 있으면 그판 해를 계수하여그 남은 값을 산자에게 주고 자기의 소유지로 돌릴 것이니라. 그러나 자기가 물을 힘이 없으면 그판 것이 신현에 이르기까지 산자의 손에 있다가 신현에 이르러 돌아올 지니 그것이 곧 그의 기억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성벽이 있는 성내의 가옥을 팔았음에판지만 1년 안에는 물을 수 있나니 곧그 기한 안에 물으려니와. 일년 안에 물지 못하면 그 성안의 가옥은 산자의 소유로 확정되어 대대로 영구히 그에게 속하고 신현에라도 돌려보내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성벽에 둘리지 아니한 촌락의 가옥은 나라의 전투와 같이 물러주기도 할것이요 신현에 돌려보내기도 할것이니라내 족속의 성읍 곧 그들의 소유의 성읍의 가옥은 내 이사람이 언제든지 물을 수 있으나 만일 내 이사람이 물지 아니하면 그의 소유 성읍의 판가옥은 신현에 돌려보낼지니 이는 내 이사람의 성읍의 가옥은 이스라엘 사손 중에서 받은 그들의 기업이 되이니라 그러나 그들의 성읍주의에 있는 들판은 그들의 영원한 소유지이니 팔지 못할지니라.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민이니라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는 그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유하여 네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저 너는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구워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네 양식을 구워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난한 땅을 너의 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와 함께 있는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이나 동거인과 같이 함께 있게 하여 신녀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그때는 그와 그의 자녀가 함께 네게서 떠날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의 기억으로 돌아가게 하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네 종들이니 종으로 팔지 말것이라 너는 그를 엄하게 부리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네 종은 남녀를 막노나 고 u n d 이방인 중에서 취할 지니 남녀 종은 이룬 자 중에서 사올 것이며 또 너희 중에 거류하는 동거인들의 자녀 중에서도 너희가 사올 수 있고 또 그들이 너희와 함께 있어서 너희 땅에서 가정을 이룬 자들 중에서도 그리할 수 있은 즉 그들이 너희의 소유가 될 지니라. 너희는 그들 너희 후손에게 기억으로 주어 소유가 되게 할 것이라 이방인 중에서는 너희가 영원한 종을 삼으려니와 너희 동족 이스라엘 자손은 너희가 피차 엄하게 부리지 말 지니라. 만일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라 동거인은 부여하게 되고 그와 함께 있는데 이네 형제는 가난하게 되므로 그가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 또는 거류민의 가족의 후손에게 팔리면 그가 팔린 후에 그에게는 송량받을 권리가 있나니 그의 형제 중 하나가 그를 송량하거나 또는 그의 삼촌이나 그의 삼촌의 아들이 그를 송량하거나 그의 가족 중 그의 살복치 중에서 그를 송량할 것이요 그가 부유하게 되면 스스로 송량하되 자기 몸이 팔린 해로부터 신년까지를 그 산자와 계산하여 그 연수를 따서 라그 몸의 값을 정할 때에 그 사람을 섬길 날을 그 사람에게 고용된 날로 여길 것이나 만일 남은 해가 많으면 그 연수대로 팔린 값에서 송량하는 값을 그 사람에게 돌려주고만일 신년까지 남은 해가 적으면 그 사람과 계산하여 그 연수대로 송량하는 그 값을 그에게 돌려줄지며 주인은 그를 매년의 사꾼과 같이 여기오 네 목전에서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그가 이같이 송량되지 못함이 신년에 이르러는 그와 그의 자녀가 자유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종들이 됨이라 그들은 내가 이국 땅에서 인도하여 낸내 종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이니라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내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철달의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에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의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 너희를 두렵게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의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또 너희 다섯이 백을 죽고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너희는 오래 두었던 묵은 곡식 식을 먹다가 새 곡식으로 말미암아 묵은 곡식을 지우게 될 것이며 나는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그들에게 종된 것을 면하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내가 너희의 멍에와 빗장을 부수고 너희를 바로 서서 걷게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귀리를 멸시하며 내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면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에게 희 행하리니 곧 내가 너에게 희 놀라운 재앙을내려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수약하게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들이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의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구 배나 더 징벌하리라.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음은 교만을 꺾고 너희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너희 땅은 놋과 같게 하리니 너희 수고가 헛될지나 땅은 그 사물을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내게 충종하지 아니할진대 내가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일곱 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의 자녀를 움키고 너희 가축을 멸하며 너희의 수요를 줄이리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하리라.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나곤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칠 배나 더 치리라. 내가 칼을 너희에게로 가져다가 언약을 어긴 원수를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읍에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연병을 보내고 너희를 대적의 손에 넘길 것이며 내가 너희가 의리하는 양식을 끊을 때열 여인의 한 화덕에서 너희 떡을 구워 조리에 달아주리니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이같이 될지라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내가 진노로 너희에게. 태양 아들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칠배나 더 징벌하리니 너희가 아들의 살을 먹을 것이요 딸의 살을 먹을 것이며 내가 너희의 산당들을 헐며 너희의 분향단들을 부수고 너희 시체들을 부서진 우상들 위에 던지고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할 것이며 내가 너희의 성읍을 황폐하게 하고 너희의 성소들을 황량하게 할 것이요 너희의 향기로운 냄새를 내가 흠양하지 아니하고 그 땅을 황무하게 하리니 거기 거주하는 너희의 원수들이 그 우스러 말미암아 놀랄 것이며 내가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을 것이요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의 땅이 황무하며 너희의 성읍이 황폐하리라. 너희가 원수의 땅에 살 동안에 너희의 분토가 황무할 것이므로 땅이 안식을 누릴 것이라 그때에 땅이 안식을 누리리니 너희가 그 땅에 거주하는 동안 너희가 안식할 때에 땅을 쉬지 못하였으나 그 땅이 황무할 동안에 는 쉬게 되리라. 너희 남은 자에게는 그 원수들의 땅에서 내가 그들의 마음을 약하게 하리니 그들은 바람에 불린 잎사귀 소리에도 놀라 도망하기를 칼을 피하여 도망하들 할 것이요 쫓는 자가 없어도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은 쫓는 자가 없어도 칼 앞에 있은 같이 서로 짓밟혀 넘어지리니 너희가 원수들을 맞설 힘이 없을 것이요 너희가 여러 민족 중에서 망하리니 너희 원수들의 땅이 너희를 삼킬 것이라 너희 남은 자가 너희 원수들의 땅에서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쇠잔하며 그 조상의 죄로 말미암아 그 조상과 같이 쇠잔하리라 그들이 나를 거스른 잘못으로 자기의 죄악과 그들의 조상의 죄악을 자복하고 또 그들이 내게 대항함으로 나도 그들에게 대항하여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의 땅으로 끌어갔음을 깨닫고 그 할례 받지 아니한 그들의 마음이 낮아져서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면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그들이 내 법도를 어하며내 규례를 열시하여스무나그 땅을 떠나서 사람이 없을 때에 그땅을 황폐하여 안식을 누릴 것이요 그들은 자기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땅에 있을 때에 내가 그들을 내버려 있지 아니하며 미워하지 아니하며 아주 멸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맺은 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되이니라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애굽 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하여 낸 그들의 조상과의 언약을 그들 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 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를 통하여 세우신 규례와 법도와 율법이니라 아멘